안녕하십니까, 문도회장입니다. 오늘 상대해볼 챔프는 오른입니다.
전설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른 상대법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는데 그대로 한번 해서 오른 취업해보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초반이 약한 탱커 상대로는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딜교하라. 그리고 착지 평타를 위해 평타 몇 대 쳐주고 이제 오른 Q 일부러 맞아서 그 패시브로 그 체젠해주고 바로 점화 걸고 두들겨 패죠. 근데 지금 미니언이랑 같이 싸워서 맞딜이 밀립니다. 오른 눈 돌아가서 지금 쫓아오죠. 여기서 Q 맞추고 바로 유체화 걸면서 킬각 잡아줍니다. 이렇게 되면 플래시가 빠져도 저한테 죽습니다. 이게 전투 스펠의 장, 장점이죠. 처음부터 퍼스트 킬 따고 돌아가려는데 워윅이 절도 잡아서 어, 걸어서 귀환해줍니다. 와서 쌓여있는 씨에스 하나씩 차근차근 먹어주고요. 문도 상대할 때 평소에 저 Q 근처에 있으면 안되고 아까 제가 일 렙 때 했었던 것처럼 풀 콤보 안 당할 것 같다. 그때는 Q를 맞아서 어, 패시브를 이용해서 피 회복하면 좋습니다. 오른 상대할 때는 저 불안정 상태 때 특히 주의해야 된다는 거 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큐이로 깎아가면서 딜교하다 보면은 이제 오른 유지력이 생각보다 좋지 않기 때문에 어, 피를 많이 깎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Q가 없을 때 들어오면은 W 켜서 한번 반격해주고요.
오른이 Q랑 W를 이용해서 farming을 하기 시작하면은 mana가 금방 마릅니다. 그래서 초반에 mana 이렇게 빼주면은 오른이 할 수 있는 게 사실 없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라인 관리를 빡세게 안 하고 hard push 위주로 하고 있는데 저렇게 스킬로 어, 씨에스를 먹다 보면은 라인이 계속 밀리는데요. 밀리는데 라인전이 주도권이 없다? 이러면은 어, deny를 통해서 적을 말려 죽일 수 있습니다. 이제 고tier나 어, 라인전 실력이 많이 올라오면은 사실 이렇게 hard push보다는 라인 관리를 통해서 말려가는 게 사실 더 효율적인 방법이기도 하고 더 고차원적인 방법입니다. 근데 부실골에서 제가 그러지 않는 이유는 제가 항상 말했다시피 라인 관리보다는 라인전이 가장 중요한 tier예요. 부실골은. 그래서 map 안 보고 뭐 빡세게 hard push만 해도 top 문도를 하면은 이길 수가 있다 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때도 세 명이나 top에 투자하죠. 이때도 제가 무리하지 않고 계속 뻐기면 되는데 이제 야스오가 저 부시에 계속 숨어 있을지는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야스오가 계속 자리를 비웠다는 것 자체가 오히려 이득입니다. 이제 부실골 구간이 답이 안 나오는 이유가 지금 오른인데 top을 도와주는 게 전혀 그 안 맞는 행위거든요. top sitting을, 탱커를 sitting을 해준다는 거는 정말 잘못된 선택입니다. 그리고 탱커는 어, 라인 주도권을 통해서 항상 이렇게 개 압살을 내야지 이제 적 정글이나 mid를 top으로 빨 수 있거든요. 그리고 뭐 탱커는 키워봤자 저한테도 위협이 안 되고 누구한테도 위협이 안 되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은 top sitting을 받게 해서 게임을 구조적으로 터치는 거, 요게 상당히 요즘 meta에 잘 어울립니다. 근데 이 방식이 이제 다음 시즌부터 통할지는 모르겠어요. 다음 시즌에는 아무래도 그 top이나 솔라인의 영향력을 높이기 위해서 경험치를 올린다고 하잖아요. 저게 바로 top sitting에 맞자 쓸데가 없는 이유죠. 뭐 몇 kill 먹어봤자 오른 오른일 뿐이고 지금은 뭐 kill도 못 먹었지만 갱할 때마다 뭐 워윅이나 다른 애가 킬을 먹었지만 이 킬 효율이 가장 좋은 곳은 원딜입니다. 아무튼 이야기가 샜는데 이제 새 시즌에는 top 어, 레벨업 경험치를 높인다고 했었고 미드는 그에 대한 페널티로 골드를 조금 깐다고 했는데 그래서 top 영향력을 높여준다 했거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top에서 죽는 행위가 좋지 않은 결과를 이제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 시즌 되면은 저도 상대법을 승리 플랜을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장담하건대 지금 시즌 승리 플랜은 이겁니다. 제가 매 영상 댓글에서 설명드리는 그게 진짜 승리 공식이에요. 현재 가장 최적화돼 있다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부실골 구간에서. 그리고 피가 이렇게 걸레짝이 되면은 피냄새를 맡을 수 있는 워윅 참을 수가 없죠. 지금 제드도 저 중앙 미드 근처에서 먹었으니까 피냄새 맡고 top으로 올 겁니다. 전 이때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를 이용해서 궁극기 키고 바로 딜 들어오기 전에 W 켜서 어, 딜을 이제 다 흡수시켜주고요. Q를 맞춰서 슬로우를 걸고 포탑 맞춰서 이제 솔킬까지 냅니다. 완전한 낚시였죠. 이거는 그리고 제가 정확히 의도하고 한 겁니다. 이게 똥챔 특이 타워 이용해서 킬각 내는 건데 본의 아니게 똥챔이 돼버렸네요. 이때부터는 이제 라인 주도권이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집에 가서 태불방 사오거든요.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오른은 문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파랑팀 더블 킬.
그리고 오른도 그렇고 야스오도 그렇고 워윅도 그렇고 다 알아서 붙어주는 상대이기 때문에 이제 얼건을 가지 않고 태불방을 가도 상당히 효율이 좋고요. 특히나 워윅은 지속적으로 달라붙는 챔프인데 태불방에 가감 나오면은 정말 가지고 놉니다. 그리고 top에다가 턴 다 쓴 적은 게임을 높은 확률로 지게 돼 있죠. 이 게임도 그렇게 이기게 되고요. 여러분들은 이거 하신 거 보고 이번 시즌 끝날 때까지는 이 플레이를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세기 말에도 점수 잘 오를 겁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